우리 작은예수 청년부는 고난주간에 예수님의 행적을 따라 말씀 묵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다섯째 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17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무교절 첫날 제자들이 예수께 와서 말했다. 우리가 어디에서 유월절 식사를 준비하기 원하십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시내로 들어가 한 남자한테 가서 선생님께서 내 때가 다 되었으니 나와 내 제자들이 네 집에서 유월절 식사를 지키고자 한다고 말하여라. 제자들은 정확히 예수께서 지시하신 대로 유월절 식사를 준비했다. 해가 진 후에 예수와 12 제자가 식탁에 둘러앉았다. 식사 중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괴롭지만 너희에게 중요한 말을 해야겠다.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 음모를 꾸미는 세력에게 나를 넘겨줄 것이다. 그들이 소스라치게 놀라서 한 사람씩 돌아가며 묻기 시작했다. 저는 아니겠죠, 주님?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나를 넘겨줄 사람은 날마다 나와 함께 먹는 사람이고 식탁에서 내게 음식을 건네주는 사람이다. 인자가 배반당하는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니 이것이 전혀 뜻밖의 일은 아니다. 그러나 인자를 배반하여 넘겨줄 그 사람은 이 일을 하느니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것이다. 그때 이미 배반자로 돌아선 유다가 말했다. 랍비님, 저는 아니겠죠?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유다야, 나를 속일 생각은 마라. 식사 중에 예수께서 빵을 들어 축복하시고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셨다. 받아서 먹어라. 이것은 내 몸이다. 또 잔을 들어 하나님께 감사하신 후에 그들에게 주셨다. 너희 모두 이것을 마셔라. 이것은 내 피다. 죄를 용서하려고 많은 사람들을 위해 붓는 하나님의 새 언약이다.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너희와 함께 마실 새날까지 내가 이 잔으로 다시는 포도주를 마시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찬송을 부르고 곧장 올리브산으로 갔다. 유월절 만찬을 준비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만찬의 자리를 나누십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죽으시기 전 사랑하는 제자들과의 마지막 식탁이었습니다. 유월절 만찬을 제자들에게 준비시키셨고 유월절 만찬 자리에서 예수님을 십자가의 죽음의 자리와 돈과 권력의 유혹을 맞바꿀 유다의 배신을 예언하십니다.
예수님은 유월절을 지키는 관습보다 하루 앞당겨서 유월절 식사를 준비하셨습니다. 관습대로라면 유월절을 지켜야 하는 날은 예수님의 십자가 수난이 시작되는 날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자신이 십자가 수난을 당하실 것을 아시고 유월절 만찬을 하루 앞당겨서 준비하신 것이었습니다. 관습을 따라 지켜 행하는 날짜를 앞당기시면서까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할 유월절 식탁을 준비하셨습니다. 유월절이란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였던 애굽으로부터 구원되어 해방된 날을 기념한 날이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유월절은 장차 어린 양 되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택한 자들을 죄로부터 구원하여 주실 것을 예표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예표가 실제가 되도록 유월절 만찬을 성만찬으로 바꾸시기 위하여 관습을 깨고 하루 앞당기시어 새로운 길을 여십니다. 유월절 최후의 만찬으로 성만찬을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부여하신 것입니다. 성만찬은 유월절에 어린 양의 고기 대신 떡과 포도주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유월절을 지키는 날 양을 잡는 그 시간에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구약의 유월절 어린 양이 바로 예수님 당신 자신이라는 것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먼저 알리십니다. 구약에서 유월절 만찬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기 직전 그들이 애굽에 노예된 그 속박과 억압과 고통과 괴로움과 슬픔으로부터 해방시키실 것을 예표하는 구원의 식탁이었다면, 성만찬은 주를 믿는 모든 이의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며 어둠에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고 모든 슬픈 자들을 위로하시며 슬픔 대신 화관과 재 대신 기쁨의 기름으로 채우실 구원자이심을 예표하는 식탁입니다. 이는 오직 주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들에게 주어집니다. 유월절 만찬을 성만찬으로 준비하시고 어린 양의 고기 대신 예수님 자신을 담은 떡과 포도주를 들라 하십니다. 주님과의 완전한 연합의 길을 여셨습니다. 죽는 것이 비전인 이가 있습니까? 자신이 신이라 하나님의 아들이라 말하면서 처절하고 치떨리는 온갖 고난과 수난을 향해 그 삶을 살아가는 자가 있을까요? 이것이 로마 제국의 압제에 눌린 정치적인 희생이라고 혹은 우연이라고 지극히 편협한 사고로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성만찬, 그것은 바로 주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음을 믿고 주님과 연합되는 초대에 감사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믿고 우리를 짓누르는 매일의 죄악과 매일의 슬픔과 깊은 고독의 그 모든 어둠의 묶음들을 처참하고 치떨리는 십자가 수난을 감당하시고 못 박히시며 죽으시는 그 완전한 희생으로 풀어내시어 자유케 하기 위한 다 헤아릴 수 없는 깊은 사랑의 초대입니다. 예수님을 자신의 욕망과 맞바꾼 이가 예수님과의 마지막 식탁의 자리에서 입을 엽니다. 주여 내니이까. 욕심은 양심을 무너뜨립니다. 내 속을 다 아시는 주님 앞에서 모른 척을 합니다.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결코 숨겨질 수 없습니다. 주님은 가룟 유다의 재능과 충성을 인정하시고 그에게 회계의 직분을 맡기셨습니다. 그러나 그는 주님 옆에서 다른 마음을 품고 다른 마음이 자라도록 허용했습니다. 이 자리에 나를 팔 자가 있다. 주여, 내니이까? 전가요? 저는 아니지요. 이것은 자신을 돌이켜 그 한량없는 사랑 앞으로 다시 나아가기 위한 물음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을 끝까지 숨기고 회피하며 욕심을 따르고 있는 흔들림 없는 반응이었습니다. 당신은 주님의 사랑을 아십니까? 당신은 내 죄를 없애시고 완전히 리셋하시기 위해 고통과 조롱과 괴로움과 피 흘리심과 죽으심을 기꺼이 감당하신 그 사랑의 무게를 아십니까? 우리는 이 사랑을 다 이해할 수조차 없고 갚을 수도 없습니다. 그저 늘 주님 편에 있기를 결단하는 것, 우리와 더 깊이 사귀기를 원하시는 주님께 지속적으로 나의 마음과 시간을 주님께 드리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을 배반하지 않기 위하여, 모르는 척 하지 않고 돌이키기 위하여 주님, 제가 주님을 따르고 있나요? 라고 물으며 나아가는 삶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가져가고 싶으신 것은 죄밖에 없습니다. 주님 앞에서 우리의 모든 가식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사랑의 초대에 더 깊이 나아가기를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주시는 떡과 잔을 받아들이는 것, 곧 주님과 연합되기를 바라고 갈망하는 것. 그렇게 한다면 주님은 언제나 우리 속에서 가치 있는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말과 행함이 예수님을 따름에 합당한 자로 우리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주님과 연합되기를 바라고 갈망한다면 십자가에서 이미 모든 것을 다 이루신 분의 희생적 사랑과 열심을 우리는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